수요일 밤에 펼쳐지는 치열한 주식 전쟁.
주식을 통한 삶의 희로애락과 결자 해지, 구사일생을 모두 느낄 수 있는 국내 유일의 프로그램.
내가 팔면 오르는 이유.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니 저희가 지금 파트너들이 바뀌고는 이제 처음 녹화를 하는 건데
네.
아.
약간은 조금 어색한데 한편으로는 또 어, 이제 좀 제자리를 찾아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어색해요. <laughs> 어.
뭐 그동안 <laughs> 아니 뭔가 그래도 <laughs> 아니 자 일단 우리 바뀐 파트너분들하고 그동안에 어떻게 지냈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laughs> 제자리를 찾아가다니요. 표현이 좀 <laughs> 현우쌤 서운하게. <laughs>
사실 아나운서님 처음에 좀 많이 생각이 났는데 우리 아나운서님 <laughs> 아나운서님 매력에 예, 아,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
어, 어,
공부를 엄청 많이 하시더라고요.
열심히 했죠, 열심히.
예.
그래요.
예.
아, 뭐 연락도 잘 해주시고, 예.
어, 그래요? 불통의 아이콘 아닙니까? <laughs>
워낙 바쁘셔가지고.
요즘 진짜 잠을 아침에 이 소리에 깬다니까요. 이 소리 깨가지고 막 한 다음에 다시 자고.
아, 그래요? 어, 어. 그럼 심쌤 서운해. <laughs> 야, 심쌤 서운해.
죄송해요. 죄송해요. 제가 요즘 아침 아홉 시에는 일어나는 패턴으로 바꿔가지고.
어, 예, 예.
어, 그래도 소통이 좀 됐나 보네요.
예, 소통이 잘 됐습니다.
음.
그럼, 그럼 어떻게 저로 바뀌고 나서 좀 그래도 좀 만족스러우셨습니까?
그걸 떠나서 센터 자리에 왔다는 게 참.
예, 예. 아, 일단 센터로 복귀를 했다.
<laughs>
센터 욕심 있으셨구나.
네, 센터, 센터에 큰 의미를 줍니다.
어. 아, 예. 아니, 안 그래도 아, 그렇죠, 그렇죠.
파트너도 잘 하셨어요.
여기 파트너가 바뀌고 얼굴이 너무 좋아졌어.
조...
<laughs> 아니, 지금 약간 아이돌 느낌 나게.
아이돌이에요, 지금. 아이돌이에요. 지금 비싼 신발 신고, 비싼 신발 신었어.
아니, 그리고 비싼 신발 신었어. 아니, 왜 그러는 거예요?
비싼 신발.
돈, 아, 내 옆에는 있을 때나 좀 꾸미지. <laughs>
못 알아볼 뻔.
이게 파트너가 바뀌어서 그런 건지
맞아요,
그러니까요.
뭐 뭔지는 모르겠는데.
맞아요.
좀 이발도 하고 이러니까.
어, 아니, 그리고 이게 어쨌든 전 파트너들하고 했던 종목들을 이제 새로운 파트너들하고 다시 좀 정리를 하는 그런 과정들도 있었으니까 되게 많은 에피소드들이 좀 있지 않았을까 생각은
음. 맞아요.
맞아요.
들거든요.
음. 저는 그동안 우리 노태성 쌤과 했던 종목들을 다 팔았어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 부분도 분명 그 부분은 있었는데 그래도 이제 또 쌤을 믿으니까 쌤을 만나서 새 종목으로 완전 교체를 싹 했죠.
어, 어, 어. 아하. 어.
오.
저희는 이번 한 주 동안에 수익이 정말 많이 났습니다.
오, 그래요?
예, 저희는 파란불이 없어요.
오.
다 빨간색이에요.
우와.
오, 올빨강 말이 돼요?
진짜로. 예, 진짜로.
처음 아니에요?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오, 이야.
예. 아, 예, 앞으로 어.
아, 그래서 아, 자리를 잡았다고 했구나?
그렇죠, 그렇죠. 뭔가 좀 이제 자리를 잡아가는 것이 아닌가.
<laughs>
나의 전 파트너가 이제 기억이 나지 않는다. <laughs> 예.
저희도 이제 일단 다 팔고 시작을 했어요.
어.
일단은 쌤이 염두에 두셨던 종목이 아니니까 일단은.
어.
그리고 중간중간 되게 부지런히 사고팔고를 했거든요.
어. 아.
그래가지고 다 메꿨어요.
아, 메꿨어요.
그동안에 봤던 손실들을.
메꾸고 플러스까지 났어요, 지금.
아니던데?
가지고 있는 거, 지금.
지금 가지고 있는 게
가지고 있는 거, 안 판 거.
아니던데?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오빠.
아니, 내가 너무 웃긴 게 그 우리 아나운서 진행자 단톡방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우리 작가님이 어, 이번 주 수익 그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좀 단체방에 올리기는 민망하니까 개인톡으로 보내세요.
그렇죠.
근데 김세연 아나운서가 단톡에다 빡 올린 거야.
단톡으로.
마이너스가 이십만 원이 있더라고. <laughs> 너무 웃겨가지고 내가.
내가 마이너스 뜬 걸 되게 좋아하더라고. <laughs>
왜냐면 나는 수익이 났거든. 그래서 아니, 너무 해피한 거야. 그래서 굉장히 좀 오늘 촬영을 기분 좋게 왔다.
아.
음.
예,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뭐 어떻게 좀 만족스러우십니까?
표정이 썩 안 좋아요.
<laughs> 아니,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아?
표정이 안 좋아요.
아니 근데 초반에 이 수익의 맛을 봐가지고 이게 수익에 이게 흠뻑 취해 있다가 요즘 조금 장이 좀 안 좋았다고.
어, 어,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지금 다 파란색이거든요.
어.
네.
저희가 이렇게 전문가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진행을 하고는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모든 책임은 저희에게 있다라는 점을 꼭 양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최근에는 이차 전지가 진짜 멱살 잡고 끌어올린 시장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 맞아요.
아, 여러분 그거 아세요? 에코프로 삼만 원대에 사신 분이 계시는데 수익률 이천 퍼센트가 나서
네.
어...
오십억 원을 인증한 분이 계세요. 정말 최근에는 이차 전지가 진짜 멱살 잡고 끌어올린 시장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 맞아요. 예.
저 얼마 전에 친구를 만났는데 건너 건너 지인이 그거로 사십육억을 벌었다고 인증한 캡처화면을 보여주는 거예요.
응. 그래요, 그거 맞아요, 에코프로.
진짜.
사십육만 원만 달라 그래. <laughs> 야,
저기요, 모르는 사이지만 저 사십육만 원만 주실래요? 이렇게 하고.
아, 아니, 아니, 그 정도 벌었으면 사십육만 원만 주세요. 자랑할 거면 내가 들어줬으니까. 어, 그렇잖아.
그러니까 그, 그거 보면서 진짜 종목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장기로 정말 버티는 것도 중요하구나라는 거를 느꼈는데 에코프로 하나 가지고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또
응. 응.
어.
아쉬움이 있더라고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은 게 아닐까. 더 가는 게 아닐까.
사십몇 억, 어, 사십몇 억 딱 보니까
사십육억 보는데 내가 진짜 사십육억이 뭐예요? 그냥 사십육만 원만 받아도 좋은데.
어.
<laughs> 저희 아버지가
오.
어.
이제 제가 이 그때 당시에 어 이제 장기 투자할 종목 없냐 해가지고 그걸 드렸던 거죠.
오.
에코프로 비엠을 무조건 이거는 진짜 들고 가야 된다.
오.
최고다 해가지고 드렸는데 거기다가 이제 있는 돈 없는 돈 목돈을 갖다
대박이다. 어.
어.
다 넣으신 거예요. 근데 그래서 최근 들어가지고 이제 나 이제 재벌 이
오.
어.
세냐. 그 돈 다 놔주는 거냐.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나 재벌 이 세냐 했더니 이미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그 당시에
어.
아.
그것도 이제 몇천 수익이 난 거예요.
그쵸.
거기에 이제 혹해가지고 못 갖고 갔던 거죠, 그때까지. 근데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까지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안 하죠.
그걸 누가 생각을 해.
예.
맞아요.
근데 진정한 부자는 예, 워렌 버핏처럼 그런 데서 탄생을 하는 거죠.
저는 너무 많이 올랐다 싶어가지고 이차 전지 볼 바에는 다른 거, 다음 섹터.
<laughs> 볼 바에는, 볼 바에는, 어.
<laughs> 다음을 주도할 섹터를 보는 게 어, 더 나을 것
그것도 전략이에요, 사실.
어.
전략이에요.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 저번에 우리 밥 먹을 때 현우 쌤이 저한테 이제 이차 전지 같은 경우에는 이건 보유자의 영역이다. 사실 이런 얘기를 저랑 밥 먹었을 때 많이 했단 말이에요.
맞아요.
사실 지금 장이 되게 안 좋잖아요.
그쵸?
그래서 어쨌든 돈 버는 사람만 그럼 버는 거잖아요.
네.
이럴 때는 그런 종목을 좀 어떻게 대처를 하는 게 좋아요? 보유자의 영역이다.
갖고, 갖고 있는 사람들을 축하해줄 그 종목이에요. 종목이에요. 아, 축하합니다.
어.
지금 그때 우리 식사할 때가 팔십만 원대였는데 지금 육십만 원대까지 일단 눌림을 줬잖아요.
맞아요. 예.
근데 저는 지금 구간도 굳이 지금 코스피, 코스닥에 섹터도 많고 이차 전지에서도 뭐 다른 소재 종목도 많은데 굳이 그 에코프로의 한 종목에 이렇게 집중을 하시기보다는 좀 다른 여러 섹터나 종목에 관심을 이렇게 갖는 전략도 좋다고 생각이 돼요.
어. 예. 음. 음. 음.
말씀하신 거 저도 공감하는 게 지금 그 종목을 이제 뭐 이제 팔십에서 육십 됐으니까 어떻게 보면 되게 싸 보일 수도 있거든요, 주가가.
예. 예. 그쵸. 예.
사람들이 기대한 거보다는 실적이 그렇게 빠르게 좀 증가하지도 않는 상황이기도 하고 그냥 이거는 거의 투기에 가까운 수준의
오.
아.
그냥 상승이지 않나.
오. 그리고 또 최근에는 리포트가 나와서 시장에서 좀 논란이 됐다고 하던데 그거는 어떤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그 당시에 제목이 Great Company but Bad Stock. 좋은 회사다.
음.
근데 주식으로서는 아니다.
아.
그래서 당시 적정 주가를 현 주가 대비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팔아라 이거죠. 사실 국내 애널리스트들은 매도 리포트를 쓸 수가 없어요. 거의 없어요. 왜?
어.
그 회사랑 관계가 틀어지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뭐 팩트는 그렇고, 그 제가 이제 여기서 조금 연식이 좀 됐으니까 조금 <laughs> 히스토리를 조금 이렇게 설명 좀 드려보고 싶어요.
네. 음.
네.
이제 시장이 좋든 안 좋든 그 강력한 테마는 항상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에 파이브지,
음.
음.
케이엠더블유 어쩌고 열 배 올랐어. 그리고 이제 근래 들어서는 이천이십 년도에 제약바이오 그때 코로나 끝나고 어떻게 됐어요? 뭐 치료제 무슨 뭐 진단키트 막
네, 맞아요.
음.
열 배, 이십 배 또 올랐죠?
네.
근데 어찌됐든 그때가 고점이긴 했어요. 근데 어떻게 됐어 지금?
다 떨어졌죠.
다 빠졌죠, 뭐.
그때 이제 대장주 코스닥 일 위가 셀트리온 헬스케어였는데 이천십 년 십일월 말에 거래대금 이 점 오조를 찍어서 한 종목이.
네.
음.
그리고 나서 최근에 에코프로가 이 점 오조를 찍었습니다. 어찌됐든 이 강력한 테마는 있지만은 우리가 또 조심해야 될 때도 있다.
음.
그러니까 주식시장 역사를 봤을 때 조금 유의를 하자.
음.
요 정도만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 투자의 최종 판단과 결과는 모두 다 본인에게 있다라는 점 꼭 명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